This has been Coast to Coast Radio, signing out.
와, 이건 미쳤다. 안녕하세요, 엘비스입니다. 드디어 시티즈 스카이라인의 선셋 하버 DLC 출시가 발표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별로 기대 안하고 있던 확장팩인데 진짜 이건 꼭 사야 합니다. 이제 이 선셋 하버 DLC에 어떤 것들이 추가될지 트레일러를 통해서 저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시작하자마자 남자 아나운서가
This is Coast to Coast Radio.
이러면서 새로운 라디오 채널에 대해서 언급을 하네요. 언제부턴가 계속해서 확장팩 나올 때마다 끼어 팔기 하던 파라독스 형님들이 이번 기회를 놓칠 리가 없죠. 라디오 팩 정도는 그래도 애교로 봐주고, 사실 이 장면의 중요한 것은 기존에 본 적 없던 쾌속선입니다. 어선인지 페리의 추가 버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관련된 보트가 생기려나 봅니다. 여기는 헬리콥터가 날아다니는데 딱 봐도 의료, 경찰, 소방용은 아닌 민간 헬기의 형태를 띠고 있네요. 아, 왜 안 나오나 했는데 이제야 운송수단 헬기가 나오나 봅니다. 새로운 전망대인가요? 자세히는 이걸 구매해봐야 알겠지만 중요한 건 뒤쪽으로 교통허브가 보이는데 이 교통허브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서울역 같은 S 제작이 가능해질지도 모르겠네요. 첫 소개입니다. 새로운 어업 시스템. 이 부분은 인더스트리의 시스템과 일부 연동되지 않을까 싶어지네요. 기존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대형 트럭들도 보입니다. 화면이 전환되고 새로운 시설이 보이는데 쓰레기 처리 시설 혹은 어업 관련 공장이 아닐까 싶어요. 헬리콥터로 장면 잠깐 넣어주고 또 핵심을 보여주는데요. 교통허브인 듯 싶습니다. 지하철역하고 버스터미널 같은 시설을 같이 합쳐버려서 환승 중점적인 교통허브가 나왔네요. 광역 혹은 고속버스로 보이는 새로운 뒷바퀴가 두 개인 버스가 보이네요. 스노우풀의 트램 시스템을 재탕한 듯한 트롤리 버스가 또 보이는데요. 엘렌부르크에서도 이제 평양처럼 트롤리...
개소리 집어쳐!
와, 전 여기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하철 업데이트. 와, 대박이네요. 아, 드디어 MOM 기능이 내장이 되는 건지 지상철 관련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와, 차고지와 관련된 것은 보이지는 않지만 아무튼 이제 지하철을 지상 구간으로 빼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지상역 또한 SM 모더들이랑 같이 협력을 많이 했는지 지상철 모드에 있던 디자인 요소들이 많이 보입니다. 중간에 저 건물은 양로원일까요? 뭔가 병원 같으면서도 베드타운 같은 느낌을 주네요. 의료 시스템이 관련된 건물일 것 같습니다. 역시 헬기가 돌아왔네요. 이제는 승객 수송용으로도 보이는데 돈 되는 요소는 아니고 아무래도 유지비가 더 많이 나갈 듯 합니다. 진짜 미관용과 보여주기용 교통수단이 아닐까 싶어요. 경비행기 또한 보이는데요. 전용 활주로가 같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스나와 같은 작은 경비행기 혹은 작은 제트기들이 창창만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와우, 이거 하나가 교통 허브였네요.
기차에서 지하철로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허브 외에도 버스터미널, 모노레일 환승역, 지하철, 모노레일, 기차 환승역 등 많은 허브가 나올 것 같습니다. 급수 시스템과 하수 시스템을 관리해주는 새로운 게임 요소들이 추가되는가 봅니다. 관련 차량도 있는 것 같네요. 어업에 관련해서 어장이 추가가 됩니다. 수질에 따라서 물고기가 사는 지역과 살지 않는 지역이 또 있는 것 같고요. 위에 보면 멸치, 연어, 조개 혹은 갑각류, 참치의 어장이 보였습니다. 지형에 따라서 혹은 바다의 위치에 따라서 어업 수익 혹은 잡는 품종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식장으로 보이는 구조물도 아래 보이는군요. 어선뿐 아니라 쾌속선 관련 서비스들로 같이 추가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것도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여러 교통수단과 허브도 보여주면서 영상이 마무리되는데요. 아마 불났을 때만 보이는 소방 헬기 외에도 헬기들이 엄청 많아져서 잠자리 같은 경관을 보여주지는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선셋 하버 DLC의 출시일은 3월 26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사실 파라독스가 출시 며칠 전 확장팩을 공개하고 보여주는 건 흔치 않는데 어찌된 일일지 좀 궁금하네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확장팩들을 통틀어서 가성비 최고, 그리고 많은 무료 그리고 유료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경 또한 해지는 연출을 통하여서 콜로셜 오더가 시티즈 스카이라인 시리즈의 마지막을 마무리한 듯한 완성도와 연출력을 보였습니다. 과연 선셋 하버는 마지막 시티즈의 확장팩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그에 맞는 에셋들을 만들려면 또 3D 모델링 실력을 더 키워나가야겠죠. 그러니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비스였습니다.